샌프란시스코 현대미술관을 정말 잘 보고 싶어서 이천십오 년 답사를 갔을 때는 눈 찔끔 감고 바로 이 옆에 있는 비싼 호텔인 세인트 레지어스 샌프란시스코에 머물렀습니다만, 이천십오 년에는 이렇게 <laughs> 증축 수리 중이라서 정작 샌프란시스코 현대미술관을 보지 못했습니다. 엉엉. 샌프란시스코 현대미술관을 설계한 마리오 보타는 스위스 현대건축을 대표하는 현대건축가입니다. 그의 작품의 시그니처는 바로 벽돌입니다. 한국에도 보타의 건물들이 꽤 있죠. 만일 이천십오 년에 샌프란시스코 현대미술관을 보았다면 그의 작품을 첫 번째로 보는 것이 되었을 텐데요. 쩝. 그런데 천구백구십오 년에 완공된 이 샌프란시스코 현대미술관을 리노베이션한 건축가는 바로 소노헤타라는 건축회사입니다. 이 소노헤타를 창립하는 데 큰 기여를 했던 건축가는 바로 노르웨이 건축가인 크제틸 트레달 토르센입니다. 이 건축회사는 매우 생소하시죠? 그런데 이 건축회사 역시 한국과는 연이 있는 건축회사입니다. 이에 대해서 맨 마지막에 소개를 하죠. 그렇게 인연이 없었던 샌프란시스코 현대미술관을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코로나 팬데믹을 뚫고서 힘들게 미국 건너가 드디어 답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원래 보려고 했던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 큰 변수가 생겼네요. 이 샌프란시스코 현대미술관을 소개하는 저는 여러분과 함께 건축의 길을 같이 가는
Cinema C Architecture A Psychoanalysis P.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카프 채널의 앞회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미국의 서부를 대표하는 도시입니다. 지도상으로는 미국 대륙에 바로 붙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샌프란시스코의 중심부는 희한하게 바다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현대미술관은 샌프란시스코의 중심부에서도 가장 중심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번 구글 스트리트 뷰로 볼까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저쪽에 보이시죠? 바로 샌프란시스코 현대미술관입니다. 샌프란시스코 현대미술관은 여기에 있고 바로 앞쪽에는 예르바 부에나 가든스가 위치하고 있어서 고층 빌딩으로 가득한 샌프란시스코 중심부에서도 샌프란시스코 현대미술관 앞쪽은 시원하게 트여 있습니다. 아참, 여기서 도보로 가는 거리에 다니엘 리벤스킨트가 설계한 유대인 현대미술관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보면 모르겠지만 샌프란시스코 현대미술관을 차로 접근하기에는 가기에 길이 많이 헷갈립니다. 주차장은 증축된 샌프란시스코 현대미술관 내에 있는데 입구를 찾기가 어렵거든요. 바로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도로는 바로 이쪽입니다. 구글 스트리트 뷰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쪽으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가 바로 샌프란시스코 현대미술관의 주차장 입구입니다. 자, 이제 샌프란시스코 현대미술관을 살펴볼까요? 샌프란시스코 현대미술관은 약자로 에스에프모마라고 많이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컨텐츠에서는 그렇게 불러보겠습니다. 저 앞쪽에 보이는 외부 벽돌 마감이 마리오 보타가 설계한 원 에스에프모마이고요. 저 뒤쪽에 흰 건물이 소노헤타의 디자인으로 증축된 에스에프모마입니다. 마리오 보타가 디자인한 원래의 SFMOMA 디자인의 핵심은 바로 저 중심에 있는 원형의 천창입니다. 정말로 저 천창의 아래 내부 공간이 너무나 궁금해서 이천십오 년에 답사를 갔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칠 년 만에 다시 가보게 되었는데 제길. 이 이야기는 내부를 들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리오 보타 하면 많은 사람들이 벽돌 건축을 떠올립니다만 마리오 보타의 벽돌 건축은 사실 전통적인 벽돌 건축물은 아닙니다. 원래 벽돌 건축이라는 것은 벽돌을 쌓아 올려서 만드는 조적식 건축이거든요. 그런데 보타의 벽돌 건축은 조적식 벽돌이 아니라 벽에 여러 벽돌들로 만든 판넬을 구성하여 이를 벽에 걸어 놓는 방법의 작품들입니다. 즉, 보타의 벽돌들은 엄밀하게 말해서 외부 마감이지 구조적인 역할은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에스에프모마의 입지는 사실 굉장히 좁은 곳입니다. 주변의 높은 건물들 사이에 쏙 들어가 있고 실제로 도로에서 보이는 입면은 남서측 정면과 서북측 측면뿐입니다. 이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동남측 측면에는 더블유 샌프란시스코 호텔이 딱 붙어 있고 후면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쪽이 에스에프모마의 서북측이긴 한데 여기 도로도 좁아서 증축된 에스에프모마의 측면 전체를 보기도 어렵습니다. 바로 이렇게요. 정말 사진각이 나오지 않죠? 먼저 보타의 SFMOMA 측면을 좀 더 살펴볼까요? 의외로 창문은 많이 사용하지 않더라고요. 물론 이 건물은 미술관이니까 당연히 그렇긴 하겠지만요. 저 창문 안쪽 공간은 SFMOMA 기념품 샵입니다.
측면이 심플하니까 의외로 이 환기통이 인상 깊게 보이더라고요. 아참, 저기 조인트의 선 보이시나요? 저 조인트는 온도나 비 등의 외부 환경으로 인해 벽돌 마감의 변형을 미리 막기 위해 조인트를 미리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이런 섬세함이 있으니 보타의 벽돌들이 오랜 동안 잘 유지되나 봅니다. 아! 중요한 조인트 하나 더 있습니다. 저 흑색 돌 마감 부분이 바로 소노헤타가 증축한 건축입니다. 이 증축된 건물들과 원래의 에스에프 모마는 재료도 다르고 또 건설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외부 환경에 따른 건물의 변화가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큰 조인트를 만들어 놓아서 애초에 두 건물을 떨어뜨려 놓은 것입니다. 외부를 살펴보았으니 이제 내부를 들어가 봐야겠죠? 여기저기 검색을 해보았는데 증축된 에스에프 모마의 모든 층의 평면은 구하지 못했습니다. 그 점 감안해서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에스에프 모마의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행히 일 층 도면은 구했습니다. 에스에프 모마의 정문은 이쪽이고 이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가 바로 에스에프 모마의 정문입니다. 그런데 저 흰돌과 검은 돌을 번갈아 쓰는 저 패턴 좀 익숙하지 않나요? 여기는 강남의 교보타워입니다. 이 건물도 보타가 디자인했죠. 여기도 같은 컬러 패턴을 사용한 정문 기둥이 있죠. 이것도 보타의 시그니처 디자인인가 봅니다. 정문을 통해서 들어와 다시 정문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입구에 비해서 일 층 로비 층고도 높고 넓습니다. 이렇게 로비가 넓은 이유는요, 바로 일 층 로비의 이 전시장 진입 계단과 함께 밖에서 보았던 원형 천창이 바로 이 공간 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멋있죠? 그런데 저는 이 모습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하... 제가 원했던 에스에프 모마의 로비 모습은 보타가 원래 디자인했던 이 모습이었습니다. 정말 저 계단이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이걸 이렇게 철거해버린 것입니다. 아 진짜 천구백구십오 년에 완공된 이 에스에프 모마는 뭐가 급해서 저 부분을 소노헤타에게 맡겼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보타가 디자인한 원형 천창도 좀 수정이 된 것 같습니다. 사실 보타의 디자인은 로비의 계단으로 사 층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소노헤타는 삼 층과 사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없애버렸네요. 제길.
하지만 원형 천창을 가로지르는 저 브릿지는 보타의 디자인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평면을 보니 저 원형 천창의 원형 벽면을 따라 내부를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가 답사를 갔을 때는 그쪽으로 가는 동선이 막혀져 있었거든요. 지금 이 전시장 진입 계단이 바로 소노헤타가 다시 renovation한 계단입니다. 아, 물론 이 계단도 절대 쉬운 계단 디자인은 아닙니다. 이 계단은 원형 천창을 버티고 있는 네 개의 기둥과 상관없이 스스로 서 있습니다. 즉, 저 꺾여져 있는 계단 구조가 지지 구조 없는 캔틸레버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대단하다 라고 감탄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렵기는 하지만 지금 현대 기술로는 돈만 많이 들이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구조이거든요. 이 진입 계단을 올라가면 이 층의 전시장 로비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에 아까 전 보여드렸던 원래 보타 디자인의 계단이 있었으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정말 그 모습을 보고 싶었는데요. 일 층 로비 주변은 대부분 마감이 wood veneer 마감들로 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진입계단 말고는 소노헤타가 일 층 로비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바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층의 평면입니다. 이 평면에는 여기에도 전시실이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초에 답사를 갔을 때는 여기에 전시는 없었던 것으로 기억됩니다. 제가 답사를 갔을 때는 삼 층부터 전시가 시작되었습니다. 그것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층에 티켓 오피스가 위치하고 있었거든요. 코로나가 아주 엄중한 시기라서 전시를 줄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층 대부분을 업무시설로 쓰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 이 층 티켓 오피스는 부출입구와 함께 하워드 스트리트 갤러리로 연결되는 넓은 복도가 있습니다. 저기가 부출입구인데 아직 코로나 팬데믹 여파인지 이 부출입구는 닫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있는 곳이 일 층에 있는 하워드 스트리트 갤러리입니다. 여기가 하워드 스트리트 갤러리입니다. 정말 인상적인 공간이죠. 벽화도 벽화이지만 여기에 계단식 의자들은 프리한 것이 참 좋았습니다. 아마 여러 이벤트를 위해서 이 계단식 의자들을 설치해 놓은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답사 때 설치되어 있는 작품은 디에고 리베라의 Pan American Unity라는 거대 벽화입니다. 천구백사십 년에 비행기 격납고에서 작업한 작품인데 시멘트 패널 위에서 그렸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옮기는 것이 쉽지 않았겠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에스에프 모마의 삼 층 전시장을 올라가야 하는데요. 음, 삼 층 평면이 없네요. 그래서 이 층 평면으로 대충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삼 층의 void 공간입니다. 삼 층 전시장 올라가는 진입계단에는 이렇게 넓게 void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벽면의 패턴이 좀 심상치 않죠? 이 벽면의 패턴들은 사실 미국 미니멀리즘을 대표하는 작가인 솔 르윗의 Wall Drawing 팔구오 루피 두피라는 작품입니다. 미술관을 갔을 때 아는 작가의 작품이 나오면 은근히 반갑더라고요. 아, 저쪽은 삼 층의 야외 전시장으로 나가는 입구입니다. 삼 층 내부 전시장의 많은 부분은 사진 작품들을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 서부 답사 때는 미술관을 특히 많이 답사를 했는데 갑자기 미술관의 모든 작품들을 사진에 담는 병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이 컨텐츠는 건축을 소개하는 것이지 미술품을 소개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중요한 미술 작품이나 제가 감명을 받은 특별한 작품 외에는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이해 부탁드립니다. 저쪽이 사진예술 전시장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삼 층 전시장에 증축된 에스에프 모마의 건물의 외부 전시장까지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삼 층 도면은 없으니 일단 사 층 도면으로 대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삼 층 외부 전시장은 바로 사 층의 이 아래 부분의 야외 데크 전시장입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좀 작기는 하고 작품은 몇 개 없지만 그래도 볼만했습니다. 외부 전시장에 주로 전시된 작품은 미국 미술관의 최고 슈퍼스타인 알렉산더 칼더의 작품들입니다. 이 외부 전시장을 통해서 내부의 칼더 전시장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삼 층 외부 전시장에서 새로 증축된 에스에프 모마의 외부벽을 바라본 것입니다. 혹시 저기 bridge 보이시나요? 저 bridge는 오른쪽에 있는 에스에프 모마의 분관 roof로 넘어가는 다리입니다. 에스에프 모마 분관은 소노헤타가 증축할 때 새로 지은 것인지 아니면 원래부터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소노헤타가 증축한 에스에프 모마는 외부도 특이하지만 내부 공간도 독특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의 에스에프 모마는 보타의 디자인이라고 하기보다는 소노헤타의 것이라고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저기가 삼 층 외부 전시장에서 칼더 전시장으로 들어오는 출입구입니다. 그런데 역시 저 출입구도 제가 갔을 때는 코로나 때문에 닫아 놓았습니다. 여기 칼더 전시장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보통 저런 칼더의 작품들은 천장에 매달아 놓아서 자세히 보기 힘들었는데 이렇게 낮게 있으니 느낌이 색달랐습니다. 제가 칼더 전시장으로 들어온 입구는 이쪽입니다. 그런데 칼더의 작품 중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바로 콰트로 펜돌라티라는 작품이었는데요. 왜 인상적이었냐 하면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바로 특정 시간이 되면 움직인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뭐 그렇게 신기한 것도 아닌데 이런 장난감 시계 같은 것도 칼더가 만들면 작품이 되는가 봐요. 삼 층 주 전시장들을 빠져나와 로비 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삼 층 로비를 내려다볼 수 있도록 위아래층이 뻥 뚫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로비를 내려다본 곳입니다. 조금 아찔하죠? 증축이 되면서 이 원형 천장의 공간도 약간 손을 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혹시 저게 보이시나요? 저 벽에 낙서처럼 그려진 것도 작품인가 봅니다. 아, 원형 천장 공간을 가로지는 브릿지에도 설치 미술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조금 이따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이제 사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삼 층에서 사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바로 저쪽으로 가시면 있습니다. 바로 이 계단입니다. 미술관의 수직 이동 공간치고는 좀 숨겨져 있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삼 층에서 사 층으로 올라가는 공간만 그렇습니다. 아직 코로나 팬데믹 여파가 가시지 않을 때라서 에스에프 모마는 사람이 없어 이렇게 사진 찍기는 정말 좋았습니다. 자, 이제 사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아까 전 삼 층에서 올라가는 계단은 바로 여기입니다. 사 층부터 수직 이동 계단은 정말 소노헤타라는 회사가 가지는 디자인적인 역량이 잘 반영된 공간이었습니다. 바로 이게 사 층에서 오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바로 이 계단입니다. 이 계단은 사실 칠 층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면서 찍었습니다. 이 공간도 멋지지만 칠 층부터 사 층까지 엇갈리면서 내려오는 이 계단들은 아, 이렇게도 수직 공간을 할 수 있구나 하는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저 아래 공간이 사 층이고 바로 저기 보이는 공간은 오 층에서 이 계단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든 창입니다. 요즘 미국에서는 이런 식으로 엇갈리는 계단 스타일이 유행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 미국 답사 첫날 저녁밥 먹으러 나갔다가 우연하게 본 베니시 아르케텐이 설계한 로이어 파킹 산타모니카의 외부 계단도 소노헤타가 디자인한 에스에프 모마의 증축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베니시 아키텐도 독일 건축회사인데 이 계단 스타일은 미국이 아니라 그럼 유럽 스타일인가? 여기는 시티 갤러리라고 해서 사 층에서 칠 층까지 이동하는 수직 계단이 있는 외부 복도 쪽에 있는 전시장입니다. 이쪽은 사 층의 주 전시장입니다. 사 층부터 칠 층까지의 주 전시장이 모두 피셔코 갤러리라고 부르더군요. 그게 여기 전시된 작품들이 모두 도리스 앤 도널드 피셔 부부의 개인 컬렉션이기 때문입니다. 한국도 고 이건희 회장의 미술품들을 전시하는 미술관을 만들면 그 전시장을 건희 갤러리라고 부르게 되겠죠? 새로 증축된 에스에프 모마의 주 전시장은 전시에 따라서 내부벽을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뭐 그거야 요즘 대부분 전시장들이 이렇게 하는 거니까 특별할 것은 없죠. 그런데 내부 천장은 좀 특이했습니다. 마치 물결을 형상화시킨 것처럼 간접 조명을 디자인했더라고요. 일부분의 천장 중에는 마치 외부 빛이 유입되는 칸의 킴벨 미술관과 비슷한 디자인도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오 층의 평면도 못 구했습니다. 그래서 사 층 평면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역시 오 층도 여기 계단 쪽을 한번 살펴볼까요? 볼록한 북쪽에 계단이 붙어 있기 때문에 위로 갈수록 계단의 폭이 좁아지기 시작합니다. 이 계단창을 등지고 이렇게 올라가면 또 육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나옵니다. 오 층에서 또 중요한 공간은 바로 여기 원형 천창입니다. 사 층 도면으로 여기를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 안타깝네요. 오 층의 원형 천창 브릿지에는 올라프 엘리아슨, 테레시타 페르난데스, 그리고 아니시 카푸어가 작업한 Contemporary Optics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브릿지는 약하기 때문에 한 사람씩만 건너가서 그 설치 미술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정말 관람객이 없으니까 다행이지 많았으면 한참 기다렸을 겁니다. 천창에서 쏟아지는 햇빛이 모듈로 만들어진 가리개들을 통해서 멋진 빛의 통로를 만들어줍니다. 양쪽에서 보여지는 빛의 색깔이 틀리지요? 이러한 컨셉 좋아합니다. 하지만 브릿지 아래는 좀 아찔하네요. 이렇게 좀 가려놓아서 다행이지 투명하면 많이 겁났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빛의 터널보다는 보타의 원형 천창이 더 멋있게 느껴지더라고요. 하, 정말 소노헤타가 에스에프 모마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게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간에요.
오 층에서 또 주목할 공간은 바로 저기 bridge 북쪽에 있는 SFMOMA 분관의 roof 공간으로 건너가는 것입니다. 저쪽에 바로 SFMOMA 분관으로 넘어가는 bridge가 있습니다. Bridge를 건너다 보면 소노헤타의 SFMOMA와 SFMOMA 분관이 보이도록 유리 커튼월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SFMOMA 분관은 roof 전시장과 함께 미술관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여기 레스토랑에서 점심을 먹었는데 괜찮았습니다. 이 SFMOMA 분관 roof 광장은 마치 고층 빌딩 사이에 있는 작은 공원 같은 느낌이 들어서 참 좋았습니다. SFMOMA 분관 roof에서 소노헤타의 SFMOMA를 바라본 것입니다. 이번 답사 때 로스앤젤레스의 미술관들을 많이 답사를 했는데 현대미술 작품의 수준으로는 SFMOMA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뉴욕 모마와 휘트니 미술관과 비등하게 느껴질 정도였으니까요. 자, 이제 육 층입니다. 여기도 먼저 계단부터 보고 가실게요. 여기가 육 층으로 올라오는 계단입니다. 사 층보다 계단 폭이 줄어든 게 보이시나요? 저기는 칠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칠 층 천창에서 들어오는 햇빛이 있어서 계단 공간이 밝아 보입니다. 그런데 굳이 계단 난간을 이렇게 유리로 둘러싸을 필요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기는 하지만요. 없으면 더 좋았을 텐데요. 이 층에도 좀 특별한 전시가 있습니다. 이쪽 방향은 아니고요. 반대쪽이에요. 바로 이쪽입니다. 여기 전시장은 그냥 갤러리 명칭이 Architecture plus Design입니다. 그러니 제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제가 갔을 때는 타티아나 빌바오 이 스튜디오에서 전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타티아나 빌바오는 멕시코 여성 건축가로서 기하학과 자연을 결합하는 건축을 추구한다고 위키백과에 적혀 있네요. 이 작품은 그 스튜디오에서 작업한 Not Another Tower입니다. 제가 석사로 대학원을 다닐 때 일 학년을 가르치는 강사 한 명이 이렇게 모듈에 맞추어 각 학생들이 다양한 디자인을 해서 타워를 만드는 작품을 하자는 제의를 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결과물이 별로였다고 하던데 이 Not Another Tower는 <laughs> 멋졌습니다. 한국 건축학도의 디자인적 감각이 멕시코 학생들보다 떨어지는 것인지 아니면 선상의 차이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런데 타워보다 저는 여기 건축 전시가 더 멋졌습니다. 여기는 벽면 전체를 도화지 삼아서 연필로 직접 스케치와 도면을 그렸습니다. 이 넓은 공간 벽면 다를요. 스케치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꼴라주를 해서 표현하는 것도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일부는 벽 내부로 건물 모델이 들어가서 입체적인 느낌을 주도록 전시를 계획했습니다. 나중에 만일 제가 건축 전시회를 가지는 기회가 있다면 이 전시를 참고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나 <laughs> 그럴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전시된 모델들도 커다랗게 만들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한국에선 본 적이 없는 스타일의 건축 전시라서 많은 영감을 받았습니다. 이제 전시장으로는 맨 마지막 층인 칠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칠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마치 어느 동굴로 들어가는 느낌이 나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런 느낌이 나는 것은 하늘로 열린 천창이 있는 계단의 공간도 있고, 이처럼 천창이 없는 계단의 공간도 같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칠 층의 전시장에는 미디어 아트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요즘 미디어 아트가 대세잖아요. 작은 분수를 이용해서 스모그에 시를 쓰는 미디어 작품도 특이했습니다. 하지만 제일 인상 깊은 작품은 이 작품이었습니다. 이 구 안에 들어가면 미래로 들어가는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요. 어떠한 방식으로 작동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추측하건대 이 안에 들어가는 사람의 움직임에 반응해서 소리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바로 그 센서들이고요. 칠 층에서 외부로 나가는 테라스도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그 출입구입니다. 여기도 코로나 때문인지 여기까지만 나갈 수 있고 그 앞에는 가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담배를 피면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은데요. 몹쓸 흡연자 같으니라고. 이 테라스에서 본 샌프란시스코 도심 전경입니다. 이날 날씨 정말 죽였습니다. 테라스에서 바라본 에스에프 모마의 분관 루프 광장입니다. 에스에프 모마에는 좋은 현대미술 작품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까지는 다 소개시켜 드리지 못했네요. 이제 에스에프 모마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끝나기 전에 소노헤타의 대표작이 무엇인지는 소개해 드리고 가야겠네요.
소노헤타를 유명하게 만든 작품이 바로 노르웨이의 수도 오슬로에 있는 오슬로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소노헤타는 노르웨이를 대표하는 산의 이름이더라고요. 그 산을 오마주해서 만든 것일까요? 소노헤타의 작품은 조만간 한국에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부산 오페라 하우스 설계를 소노헤타가 맡았더라고요. 잠시 공사가 중단되었다가 다시 시작되었다고 하던데 이 작품을 직접 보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 카프 채널의 아페이였습니다.